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M four 컨버터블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식으로 구만 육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만 육천팔백팔십팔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주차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오픈 airing이 가능한 BMW M four 컨버터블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